쉐필드 대학교.
그 다음은 셰필드죠.
셰필드도 사실은 우리나라 학생들이 좀 많이 찾는 대학교 중에 하나예요. 이미 벌써 학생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나 있는 학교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많죠. 많이 가죠. 네.
러셀 그룹 대학교이고 그리고 대학교 랭킹 자체가 세계 랭킹 100위권 내기 때문에 셰필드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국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 왜 그만큼 그러면은 이제 일자리라든지 이런 게 더 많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큰 도시라는 거 강점 드리고 세계 랭킹이 93위고요. 영국 14위 하는 이제 학교예요. 그래서 여기에 사실 student union이 진짜 잘 됐고 영국 내 number one이라고 네, 설명드리고 학교 자체도 여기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또 있네.
연구비 지원도 영국 내에서 두 번째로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옥스브리지보다 더 받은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엔지니어링으로 갈 때 가장 많이 보는 학교 중에 하나가 셰필드.
네.
손가락이 무조건 꼽힙니다.
그리고 코로나니까 가장 안전한 도시 10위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안전 중요하죠?
네. 자, 여기 보시면 맨체스터까지는 1시간 반, 그리고 런던까지는 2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더럼보다는 조금 아래쪽에 위치해 있으니까 런던이랑 조금 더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제공 과정은 저희가 파운데이션 과정과 pre-master 과정을 제공을 하는데요. 여기는 특이하게 dentistry라는 파운데이션 stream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나는 치대 쪽을 준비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dentistry에 포커스 맞춰서 프로그램을 구성한 거기 때문에 셰필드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게 아니고요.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기를 봐야죠.
<laughs> 그래 빼요.
좋으신다는 거 빼. 그냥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치대 가고 싶다. 여기밖에 없습니다. 아주 유일한 선택이지만 굉장히 좋은 선택이다. 그러니까 dentistry로 내가 영국 치대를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다시 A레벨 또 2년 또 해야 돼? 그게 아니라 여기서 파운데이션하고 셰필드 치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파운데이션 하고. 네, 맞습니다.
아, 좋은 과정이죠, 사실은.
네, 굉장히 좋죠. 그리고 제가 여기 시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갖고 왔어요.
네.
사실은 스포츠 센터가 이제 학교 근처에 위치해 있기는 한데 여기가 지금 8개월에 120파운드 정도거든요. 그러면은 한 20만 원 돈으로 8개월 동안 이런 스포츠 시설을 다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20만 원이 안 되는 거죠.
수영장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보시면 암벽 등반 하는 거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방학까지 포함하면 사실은 1년 그냥 20만 원 돈으로 학교에 있는 최고 좋은 스포츠 시설을 활용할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1년 등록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비싸잖아요.
네, 훨씬 비싸죠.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셰필드 Student Union 저희가 support를 되게 많이 해드려요, 여기서.
네.
그래서 매해 저희가 number one으로 이제 rank가 되는 건데 academic 관련된 거, housing, 뭐 finance, 뭐 건강 웰빙, 그다음에 파트타임을 찾을 수 있는 job service까지도 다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잘 이용하시면 정말 학업을 하시면서 생활이 좀 윤택해질 수 있다라는 거 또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생활의 윤택까지.
네.
네.
<laughs> 그리고 지금은 제가 엔지니어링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다이아몬드 빌딩 관련된 거를 갖고 왔어요.
아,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 빌딩이 사실 셰필드에서도 약간 내세우는 그런 건물 중에 하나이거든요.
네. 자랑거리.
자랑거리, 맞아요. 맞아요. 자랑거리. 그래서 이게 지금 19개의 전문 lab 시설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나는 뭐 리서치 프로젝트라든지 뭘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전문이에요. 전문 프로페셔널한 리서치 엔지니어링 lab이 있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969개 스터디 공간이 있고요.
네.
워크숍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약간 practical한 그런 수업 같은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내가 뭐 해야 되는 것들을 이 워크숍을 통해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외적으로도 사실은 엔지니어링 저희가 건물을 renovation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더 많은 스터디 공간과 lab실이 있기 때문에 이 엔지니어링 학생들한테는 진짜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셰필드 아키텍처 유명하잖아요.
네.
네, 물론 네, 네.
그러니까 건축으로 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면 되죠.
그쵸.
자, 학업 계획.
그리고 학업 계획을 제가 넣어드린 이유가 사실은 여기서 요구하는 입학 요건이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9월에 입학하려면 IELTS 5.0이 있어야 돼요. 근데 내가 IELTS 암만 공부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4.0부터도 사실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이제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대학을 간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해주신 이 9월 여기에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6월까지 이때 공부를 하고 이때 방학을 갖고 9월에 대학교를 들어가는 건데, 이때 놓치신 분들은 1월에 시작해서 8월에 끝나고 똑같이 9월에 가는 걸 하잖아요.
앞에 영어 과정을 붙인다는 거. 네. 3개월, 3개월이래. 세 텀. 9월에 들어간 거. 네.
근데 셰필드에서는 만약에 이때 혹은 이때 입학을 하지 못하시는 분한테 뭔가를 더 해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어 과정이, 네.
영어 과정을.
그래서 본인들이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내가 네네.
와, 4.0부터 받아주네요.
그래서 사실 그 비자 받으려고 하시면은 나와야 되는 그 IELTS 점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만큼만 있어도 사실 시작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영어가 좋은 친구는 아예 그냥 이렇게 짧게 하는 것도 있고.
네, 맞아요. 3월에 입학해서 내가 영어를 좀 6.0 이상 된다, IELTS가. 그러면은 우리나라 고등학교 12월에 마치고 뭐 1, 2월에 졸업식 하고 3월에 바로 입학하는 루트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양하게 학업 플랜을 짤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리고 셰필드도 마찬가지로 제가 어떤 걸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제 학업 내용을 갖고 왔는데요. 기본적으로 엔지니어링을 하시든 비즈니스를 하시든 수학은 꼭 들어가야 돼서 수학을 꼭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뭐 내가 뭐 social 관련된 수업을 듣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sociology라는 수업 들어가고, 보시면 academic 과목들을 봤을 때 되게 뭐 urban environment, 뭐 political idea 뭐 이렇게 되게 교과목스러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일반적인 교양 과목이 아닌 뭔가 내 전공에 좀 선수가 필요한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3개, 4개 공부하고 거기다 영어 해가지고 셰필드 대학 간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캠퍼스 지도예요. 사실은 다음 슬라이드를 먼저 좀 보시면은 이해도가 쉬우실 건데, 지금 university 캠퍼스라고 해서 저렇게 동그랗게 쳐놓은 데가 있잖아요.
볼까요? 네.
거기가 그 대학교 캠퍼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도시의 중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옆이 city centre라고 해서 그냥 말 그대로 우리 서울 시내 한복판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또 규모가 작을까요?
네. 그렇게 얘기하시죠.
<laughs>
저는 시골에서 자랐으니까 뭐 읍내, 시내 이렇게 말하겠지만, 네.
네, 전 서울 사람입니다.
번화가로 하죠.
네, <laughs> 번화가. 네, 그렇게 보시면 지금 5번이 지금 저희 학생들이 공부하는 공간이고 1번이라고 표시된 게 학생들의 그 accommodation이에요. 그래서 이 accommodation도 바로 옆에 붙어 있고 여기서 캠퍼스까지 걸어서 그냥 건물 몇 개만 지나가면은 사실은 캠퍼스니까 학업을 뭐 내가 그러니까 대학교 캠퍼스 시설을 이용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좋네요. 네. 네. 그래서 백으로 돌아가면 이게 그걸 설명해 주신 거네요.
네, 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센터 있고 기숙사 있고 다이아몬드 빌딩이 이제 중간쯤에 위치해 있고 그다음에 student union 우리 돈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student union 어디 있는지 꼭 체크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기숙사네요.
그리고 네, 기숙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두 개를 사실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세인트 빈센트 플레이스라고 해서 학교에서 2분 거리에 있는 거고 사실 사진을 이렇게 넣어 갖고 왔는데 어느 고급 아파트만큼 굉장히 시설이 좋지 않나요?
네. 되게 좋네요. 이거 약간 student 호텔, 레지던스, 고급 레지던스 같이 생겼어요.
네. 네네. 그래서 학생들이 학업도 하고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게임 같은 거라든지 뭐 네네.
여기서 게임 하잖아요. 게임방도 있고, 여기서 뭐, 플레이스테이션, 당구,
이거 뭐더라? 풀. 아니, 당구. 맞아요. 그거. <laughs> 그런
당구, 풀!
저런 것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굳이 학교 밖으로, 그 기숙사 밖으로 나가서 뭔가 딴 거를 찾아보실 않으셔도 내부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다. 이런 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 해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봤고요. 다음 슬라이드는 저희가 셰필드 3라고 해서 학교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해서 걸어서 10분이 걸어서.
여기도 되게 좋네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꽤 깔끔한 그냥 뭐 오피스텔 같은 느낌의 그냥 뭐 그런 기숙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멋있다.
뭐든지 영국은 그냥 1인 1실 그리고 뭐 룸에 화장실 딸려 있고 뭐 주방은 공용 공간 이거는 어느 기숙사를 가시든지 다 비슷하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즘은 다 그렇게 하죠. 네.
제가 이 슬라이드를 준비한 이유는 저희가 250명이 넘는 사실은 직원이 있어요. 스터디 그룹 직원이.
그래요?
네. 그래서 파운데이션이나 pre-master 학생들한테 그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되게 뭔가 세분화돼서 자기가 맡은 바가 다 있기 때문에 다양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만큼 직원을 많이 보유한 학교는 사실은 저희가 갖고 있는 파트너 학교들 중에서도 많지 않거든요.
많지 않죠.
그래서 셰필드가 사실 유일무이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학업 그 사이즈도 그렇고 그 클래스룸도 막 65개 이상이랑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뭔가 도움을 받으시면서 학업을 하실 수 있다.
네.
그리고 요거를 준비한 이유는 저희 스터디 그룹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자, 짝꿍대학교로 가는 progression rate만 봐요. 진학률만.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로 표시된 거 보면 점점 2016년도부터 계속해서 증가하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만큼 셰필드 파운데이션을 하고 셰필드 대학교로 진학, 셰필드 pre-master를 하고 셰필드 대학으로 진학하는 경우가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고 하늘 색깔로 표시된 건 보이시죠? 그거는 다른 대학교로 간 케이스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성공적으로 학업을 마치고 진학하는 학생들은 90%가 넘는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네요.
요즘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유학 관련된 정보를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희도 그렇지만 어디 보면은 파운데이션 하면 좋은 대학 못 간다. 파운데이션에서 대학 가면 1학년에서 2학년 못 올라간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아주 상큼하게 깨버리는 그런 좋은 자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추천 전공이네요.
그러니까 네, 추천 전공 여기 보시면은 네, 랭킹 보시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다 좋죠.
여기도 뭐 전공 좋죠.
뭐 컴사, mechanical engineering, civil engineering, 뭐 아키텍처, 커뮤니케이션, 뭐 미디어 다 좋아요.
다 좋지 뭐.
그래서 엔지니어링부터 뭐 아트, 사실 아키텍처도 art and design 쪽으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 엔지니어링 파트로 들어가실 수도 있는데 그리고 전반적으로 비즈니스 뭐 할 거 없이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
셰필드 가시는 분들은 사실은 셰필드 대학을 아예 찍고 처음부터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셰필드 대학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여기 셰필드 대학 대학부터 파운데이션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되겠죠.
네, 맞아요. 그리고 셰필드 대학교에는 한국어 학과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는 외국 친구들인데 한국에 관심 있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한국어 학과를 개설한 영국 대학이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1등이 셰필드예요. 그래서 여기 가면 한국말 쓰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교수님도 한국 분이 계시고 당연히 한국어 학과니까. 그리고 여기 tandem community라고 해서 한국어 학과를 다니는 학생이랑 약간 그 peer 시스템을 이제 했기 때문에 맞아요.
짝꿍, 마니또. 뭐야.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그 교수님이 그런 포털에다가 올리신대요.
<laughs>
그래서 아, 이렇게 짝꿍 찾고 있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한국 엔지니어링 하는 학생인데 나 이거 참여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한국학과 하는 학생이랑 친구 이렇게 돼서 peer 시스템으로 해갖고서 짝꿍 이렇게 해갖고 내가 외국 친구도 사귈 수 있는 기회도 더 많아지고 또 뭔가 네, 그 셰필드 대학 생활을 조금 더 좋게 재미있게 생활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런 거 좋네요. 네. 네.
그리고 장학금을 저희가 진학하는 학생들한테 드리기도 해요.
이분 얼굴 보세요. 얼마나 신났어요, 지금 장학금 때문에. 봐봐.
그래서 지금 물론 이제 넘버의 제한은 있지만 그 총 18명의 우수 학생에게 진학장학금 1,000파운드 정도 이제 제공을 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restigious Merit Award라고 해서 이제 학비 50%를 장학금으로 제공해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적을 보시면 성적을 60% 이상 유지한다라고 하면은 장학금 유지가 가능한 거니까 가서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나는 뭔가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이거 세다. 아, 이거 되게 크네요.
네, 셰필드의 입학 요건을 보시면 여기는 고등학교 2학년은 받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고3을 꼭 마치셔야 되고요. 5등급, 그리고 검정고시 5등급이면 가실 수 있고, 그다음에 영어 과정도 두 텀짜리, 3월에 입학하는 거 두 텀짜리 가신다라고 하면 IELTS 6.0 필요하시고요. 세 텀짜리 그냥 9월이나 1월 학기를 보신다라고 하면 5.0만 있으시면 돼요. 더럼보다는 0.5가 낮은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네, 수월하네요, 거기보다.
네.
그래서 여기도 비용을 보면
비용을 보시면 약 2,550만 원에서 2,970만 원 정도고요. 당연히 치대를 보신다라고 하면은 비용이 올라가실 수밖에 없어요.
치대는 비싸요.
그래서 여기 3,735만 원 확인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pre-master 과정도 최대 3,225만 원까지, 그다음에 영어 과정 혹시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은 텀당 742만 원 정도면 됩니다.
네. 네, 보시면 아까 더럼보다는 약간 학비가 저렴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시죠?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지원하느냐? 예, 이것도 저희 영국유학닷컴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무료 상담 무료 지원 해주니까 셰필드 대학교 대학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영국유학닷컴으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장학금은 저희가 한 1,500파운드 정도는 드릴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셰필드도 그렇고 더럼도 그렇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나 비용적인 면에서 조금 부담이 돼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1,500파운드 정도는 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학생들이 대부분 받아갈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뭐 따로 장학금 시험을 본다거나 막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다 주시는 거죠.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냥 신청을 하시면 되고 대신에 장학금 신청하시고는 2주 내로 컨펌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정말 마음을 딱 먹으셨을 때 알려주시면 저희가 1,500파운드의 장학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